어제도 그렇습니다만 거의 지금 이제 잔여 일정 소화가 되다 보니까 경기가 정말 초박빙입니다. 예.
네. 아, 어제는 그러니까 이게 다 1점 차였잖아요.
네.
경기 후반까지.
그렇죠.
맞아요.
그러니까 어제 제가 봤을 때는 김재윤 선수를 빼고는 거의 다 마무리가 나왔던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음.
예, 어제 경기에서는.
그렇죠.
그래서 어찌 보면 마무리 제가 채널을 돌려보면 마무리 투수의 종합 선물 세트 같았어요.
네.
<laughs>
다 볼 수 있어.
다 나와 있어요. 다. 예.
예, 지금 각 팀 마무리의 그 컨디션이 어떤지 어제 하루를 통해서 거의 다 볼 수 있었거든요.
특히 요새는 9회 마무리보다는 8회 1사나 2사에 나오는 마무리들이
네.
네,
많아져서,
4아웃, 5아웃.
맞아요.
예.
예.
우리 저 김준홍 PD는 별로 안 좋아하지만,
네, 제가 진짜,
예.
예.
진짜 싫어하는.
네. 근데 그만큼 지금 긴박한 거예요.
예.
네.
그럼요.
예.
지금 세이브 순위 보시면 박영현이 31, 김원중 30, 김서현 29, <laughs> 류진욱 28, 조병현 27.
예. 예. 네. 네.
이거 무슨, 야, 다닥다닥 붙어 있네요.
어제 박영현, 김원중, 김서현, 류진 다 나왔습니다.
그러네. 딱 하나씩.
그러니까요.
조병현도 나왔고 다 나왔네요, 어제.
다 나왔네요. 저기
아,
다 나왔습니다, 어제 저 선수들.
있는 선수 다 나왔습니다.
예.
가만히 있어봐. 이렇게 되면 누가 제일 유리할까요?
아.
일단은,
조병현?
근데 경기 수는 또 NC가 많이 남긴
경기 수는
그렇죠.
합니다.
NC가 제일
NC가 월등히
예.
많은데.
많이 남아있긴 하죠.
근데 일단 이거는 기회가 나와야 돼요.
맞아요.
그렇죠.
세이브 기회. 예.
야,
아, 그래서 어제 다 나왔네 진짜. 예.
희한하죠.
예.
예.
그러니까 그 정도로 지금 순위 싸움이 치열하고 매 경기 매 경기가 치열합니다.
네. 아니, 지금 경기가 설령 세이브 상황이 아니어도 타이트하다.
예.
뭐 어제도 제 기억엔 동점 때 그 마무리 투수가 올라왔던 것 같은데 올라와서 일단 그 상황을 넘겨줘야 되니까 일단은 지금 이 선수들이 굉장히 많이 등판을 하고 있고 또 팀의 운명도 다 어깨에 걸머지고 있는 것 같아요.
예. 맞아요. 예. 네, 그래서 뭐 지금의 1승은 전반기 한 2승의 가치가 있고 지금의 1세이브는 전반기 한 2세이브의 가치가 있지 않나.
네. 그렇죠.
예, 이런 상황에서 뒷문 잘 지켜주는 선수가 진짜 특급 클로저죠.
그렇죠.
예.
여기서 과연 누가 세이브 1위를 할지도 궁금하고 어느 팀이 이 선수가 팀의 승리를 지키면서 가을 야구를 갈지도 직결돼 있는 거잖아요, 사실.
네.
그렇죠.
맞아요.
그죠?
예.
근데 참 신기하긴 하네요.
예.
저기 있는 선수, 지금 팀들이 다 지금 가을 야구에 도전하고 있는데 LG는 없잖아요.
아, 그러네.
네.
예.
그러네.
LG는 그 유영찬 선수가 또 뒤에
뒤에
예,
와가지고, 예,
왔고.
그렇죠.
네.
6월에 왔고, 예.
초반에 이제 장현식이 하다가, 예.
맞아요. 예.
야, 그런 거 보면 이게 세이브라는 가치가, 세이브라는 기록 자체가 무의미론이 한 5, 6년 전에 굉장히 많이 대두가 됐었어요. 이게 과연 무슨 의미가 있느냐.
맞아요. 예.
이게 또 너무 한 그 마무리 투수에게 너무 그 압박을 가중해서 주는 게 아니냐, 이런 이야기도 많이 있었잖아요.
맞아요. 뭐 일례로 뭐 스마트 베이스볼이라는 책을 보면은 8회에 클린업을 막는 것과 9회에 7, 8, 9번 타자를
예. 그렇죠.
아, 맞아.
막는 것 중에 뭐가 더 어렵냐. 당연히 8회 클린업이 어렵지 않냐. 하지만 8회 클린업 막고 나서 9회 다른 투수가 올라오면 세이브는 오히려 9회 올라온 투수한테 주어지는 거 아니냐.
그럼요.
그래서 이런 얘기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또 해석을 할 수 있죠. 예, 하지만 그래도 세이브는 저는 지금 같은 상황에선 특히나 중요한 지표라고 봅니다.
음. 그래서 뒤가 없잖아요. 일단 경기를 끝내니까.
예,
그렇죠.
네, 끝내니까.
맞아요. 그 pressure는 또 다르거든요.
네.
네.
예.
그래서 하여튼 요 선수들 중에 과연 누가 이제 팀의 승리와 함께 마무리가 세이브 1위를 차지할지도 굉장히 궁금한. 지금 당장은 뭐 일단은 박영현 선수가 가장
어, 유력하죠.
네.
가능성이 높아 보이긴 합니다. 예.
네. 그리고 아마 또 역시나 굉장히 중요한 세이브를 올려야 될 거고요.
네.
앞으로 박영현 선수가 얼마나 뒷문을 잘 지키느냐가 전 결국에는 KT의 가을 야구 진출 여부를 가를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예, 모든 팀이 지금 다 마찬가지인데요. 예, 그래서 진짜 이 순위표는 어찌 보면은 각 팀의 마무리 투수 어깨에 달려있다, 이런 생각도 듭니다.
그렇죠. 사실 기아 이야기를 조금 하자면 사실은 정해영 선수가 무너지면서 기아가 조금 이제
네.
네.
저조한 성적, 그 어려운 기간으로 들어가는 그 단초가 됐거든요. 네.
예, 7월 22일이었죠.
네.
예, 그 경기로 인해서 기아가 연패에 빠졌는데 그 경기에서 정해영 선수가 블론 세이브를 했고, 어찌 보면 그 충격이 너무 길게 가는 것 같기도 해요.
음. 음. 그렇죠.
정해영 선수도 고전을 계속하고 있고, 예, 그래서 뒷문 불안을 지금 기아가 갖고 있는데, 반대로 또 지금 뭐 3, 4, 5위 싸움이 말도 안 되게 치열하잖아요.
음. 맞아요.
거기에서 그래도 지금 가장 선전하고 있는 팀을 SSG라고 볼 수 있는데, SSG의 마무리인 조병현 선수, 저는 뭐 단순히 세이브 숫자가 아니라 퍼포먼스적인 측면에서 놓고 보면은 저는 이 조병현 선수가 어찌 보면 올해 최고 마무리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맞아요. 예. 음. 음. 아, 맞아요. 음. 어제가 대표적이었죠? 딱 한
네.
맞아요.
점 차. 예.
네, 무사 1, 2루에서 다 삼진으로 잡아냈습니다.
음. 맞아요.
예, 그랬고 저 말이 맞아요. 직구 구위는 제가 가장 좋죠.
음.
왜냐면요, 아까 그 폰세 그 보여드린 그 트랙맨 데이터에 그 버티컬 무브먼트 있었잖아요.
음. 네네.
Vertical movement KBO 리그 넘버 원이 조병현입니다.
아,
어.
60cm입니다.
야.
네, 말도 안 되는 수치를 찍습니다. 근데 실제로 top이 높고 높은 데서 때리기도 하고, 예, 버티컬 무브먼트를 형성하기 굉장히 좋은 회전축과 그 투구 메커니즘을 갖고 있기도 한데 그거를 제일 잘 살리고 있고요.
그렇죠, 그렇죠. 높게 때리죠. 음. 음.
또 하나, 이건 조금 오래된 지표긴 한데 그래도 마무리 투수라고 하면은 이 세이브 성공률
음.
그렇죠.
꽤 그래도 의미를 부여할 수 있잖아요.
음.
여기에서 조병현 선수는 20세이브 이상을 기록한 마무리 투수 중에서 3위에 올라 있습니다. 예, 꽤 높은 세이브 성공률을 지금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여러모로 구위나 그리고 세이브를 달성할 확률이나 여러 가지 놓고 봤을 때 조병현 선수는 올해 특히 돋보이는 마무리가 아닌가.
오. 음.
더불어서 이 WHIP가 0.84예요.
음. 음. 그렇죠.
오.
이거는 2012, 2013 5승한 선수 정도의 엄청난 또 수치입니다.
오.
예, 그러니까 편하게 마무리한다는 거죠.
그렇죠.
조병현은 비교적 다른 마무리 투수보다 덜 출루를 허용하면서 세이브까지 도달하는 경우가 많은 거죠.
맞아요. 음.
제가 뭐 하나 추가로 덧붙이면 이 선수는 제가 싫어하는 4아웃, 5아웃을 할 확률이 거의 없어요.
음.
그렇죠, 그렇죠.
<laughs>
예.
이 선수는 딱 9회에 나와서
9회.
예.
본인 거만 하거든요.
그렇죠. 딱
네.
근데 다른 선수들은 자꾸 제가 싫어하는
8회.
음.
8회 등판했다가
음.
음.
쉬었다가 9회 또 던지게 하는 이게 자꾸 길어지니까 좀 약간 9위 하락이 조금 보이는데 조병현 선수는 앞에 불펜이 좀 좋잖아요.
네. 네. 음. 음. 맞아.
그렇죠.
이로운 선수가 막아주기도 하고
네.
노경은, 이로운이 딱
노경은 선수가 막아주기도 하고.
노경은도 있고.
7, 8회를 그냥 아예 막아주니까 이 선수는 9회만 올라와서
예.
음.
딱 9회 집중해서 던지니까 좀 더 좋은 그 9위를 계속 유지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네. 네.
음.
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예. 네.
그 부분도 크죠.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조병현 선수 컨디션 관리 측면에서도 확실히 좋은 점이 있죠.
음.
저는 뭐 좀 더 나가서 얘기를 하자면 WBC 불펜 필승조를 구성할 때 조병현의 이름은 있을 것 같고요.
네. 음. 있겠죠.
아, 무조건 있어야 돼요.
네.
어쩌면 마무리
네.
음.
로 볼 수도 있지 않을까. 예. 근데 사실 좀 비슷한 이런 마무리 투수가 지금 리그에 많아요. 조병현, 뭐 김택연 둘 다 수직 무브먼트가 굉장히 좋고 좋은 공을 때리고 박영현 이 3인방이 좀 스타일이 비슷해서 굉장히 비교가 많이 됩니다.
음. 그렇죠. 음. 네. 음. 어허.
예, 그런데 현재 스코어로는 좀 내실을 따졌을 때는 조병현이 좀 더
저도.
그렇죠.
위에 있는 게 아닌가, 앞서가고 있는 게 아닌가.
네, 대표팀으로 따지면 저는 8회 박영현, 9회 조병현이 딱 약간 좋은 조합인 것 같아요.
어, 어. 음. 조병현. 음. 네.
네.
어제도 그 표정 변화가 전혀 없는 게
네.
네.
그 한참 전성기 때 오승환 선수를 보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맞아요. 그러니까 자신감도 지금 딱 차 있는 것 같고 그만큼 굉장한 공을 던지고 예, 믿음직합니다.
예. 음. 네.
네.
우리 어준명 팀장이 조병현이 올 시즌 멀티이닝 5회로 마무리 투수 중에 제일 적었대요.
네, 이게 반증해 주는 거예요.
아, 네.
이게 9위를 끝까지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이거든요.
맞아요. 맞습니다.
그렇죠.
네.
가장 중요한 이 시기에 여전히 좋은 공을 뿌리는 데는 저는 이렇게 관리의 영역도 있다고 봅니다.
그쵸. 네.
네.
다른 구단들은 이제 급하다 보니까 이 감독들이 조금 이제
음.
네.
마무리들을 8회에 자꾸 땡겼으니까 이 9위 하락이 온 거라고 저는 보여져요.
그렇죠.
맞아요.
음.
영향이 있죠.
네.
어찌 보면 그 지금 저 질롱 PD가 이야기한 그 대표적인 선수가 한화의 김서현 선수 같아요.
네.
그러니까 2위를 팀이 하고는 있지만 굉장히 좀 들쭉날쭉하고 어제 이제
뭐, 그쵸.
네.
급기야 이호준 감독이 화가 많이 났었죠. 도루 실패해서.
네. 그러니까 웬만하면 NC가 적극적으로 주루 플레이 합니다.
예. 예. 음.
근데 어제 이호준 감독이 화를 낸 거는 마운드에 김서현이 있었고 볼넷이 나올 가능성이 높았기 때문에
그렇죠. 맞아요.
맞습니다.
굳이 도루를 시도하지 않아도 볼넷에 의해서 한 베이스 진루가 일어날 수 있었는데 왜 거기서 뛰냐
맞아요.
네, 맞아요.
<laughs> 그렇게 나온 거죠. 예, 그 여러 가지 또 의미가 함축돼 있죠, 그 상황이.
뛰지 말라고 했잖아.
예.
네.
<laughs> 예.
예. 그러니까 나오네요.
맞아요. 저 얘기예요.
예.
바로 나오네요. 오늘 그 스트라이크 못 던지는
예. 오늘 인터뷰했어요.
종표 잘못은 아니다.
투수한테.
스트라이크를 네.
그러니까 가만히 있었어도
그렇죠.
그럼요.
볼넷으로 2루까지 갈 확률이 높았는데 왜 뛰었냐 이거죠.
차는 건데.
제가 어제도 얘기했지만 김서현 선수의 NC전 상대 방어율 평균 자책점이 9점대예요.
안 좋죠.
맞아요.
그걸 이제 이호준 감독이 알고 있던 거죠.
예, 만약에 도루자가 없었으면 어제 경기가 또 달라졌을 수도
그렇죠.
그럼요.
또
있습니다.
예.
예.
이제 주자가 쌓이기 시작하면 또
그렇죠.
맞아요.
김서현 선수 pressure를 받을 거고.
맞아요.
예, 안타도 나왔습니다. 그 뒤에 또 실제로.
네, 맞아요. 맞아요. 그 뒤에 안타가 나왔죠.
예, 그랬기 때문에 그쵸. <laughs> 예, 그 상황상 뛰면 안 됐죠.
네.
네.
예.
그래서 사실 뭐 홍종표 선수 도루 실패에 김서현은 큰 도움을 받았어요. 근데 어찌됐건 지금 김서현 선수도 29세이브 하고 있거든요.
네. 네.
근데 과연 이제 가을 야구에 가서 또 지금 또 어쨌든 혹시라도 이제 1위 싸움을 LG와 막판에 한 번 더 할 수 있을 경우가 됐을 때 과연 안정감을 보여줄 수 있을까? 이것도 궁금합니다.
네. 아무래도 많이 누적이 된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정신적인 피로도라고 해야 될까요?
네.
음.
구위가 그렇게 떨어진 모습은 아닌데 지금 결국엔 커맨드 제구의 영역이 지금 불안해가지고 이렇게 볼넷도 많이 나오고 뭐 폭투 나오고 이러는 건데 요거를 어떻게 회복을 시킬 수 있을까?
맞아요.
이게 과제가 될 것 같아요.
준비 기간에 잘 쉬면 저는 그냥 뭐 느낌이긴 한데 김서현 선수 스타일상 큰 경기에 굉장히 강할 것 같아요.
아하.
아,
그냥 선수의
그렇게.
심리적으로 다 안정을 찾으면, 예.
찾고.
스타일상, 예, 그냥 강할 것 같아서 좀 휴식을 잘
예.
주고.
주고 이제 가을 야구에 들어가면 좀 제 컨디션을 발휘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네. 그러니까 결국은 이 저 팀들의 그 이야기를 이제 마무리들의 이야기를 드리는 이유는 팀의 운명과 이제 그 어찌 보면 나란히 서 있기 때문인데 어떻게 보세요?
네. 네.
가장 좀 그 마무리 때문에 걱정을 좀 많이 할 팀과 가장 적게 할 팀을 좀 꼽아 보신다면 어떤 팀과 어떤 팀을 뽑으시겠어요?
아, 네. 그러니까 이게 진짜 중요한데요. 올 시즌 연승과 연패가 진짜 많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연패의 과정을 보면요. 뒷문 분기가 꼭 있었어요.
맞아요. 예.
네.
예, 기아도 그랬고 롯데도 그랬어요.
그렇습니다.
예, 긴 연패 안에는 꼭 뒷문 분기 다 잡아야 되는데 놓치는 경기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잡아야 된다. 그럼 필승조 다 쓰잖아요. 다 쓰는데 져.
네.
그러면 그 다음날 쓸 투수가 또 부족해집니다.
그쵸.
여파가 남죠.
그래서 연패로 가는 거예요.
네.
맞아요.
그래서 굉장히 지금 이 마무리 투수의 역할이 중요해졌는데 그래도 저는 좀 안심할 수 있다? 안심하다고 하긴 좀 그렇고 자신감이 좀 있다? 할 수 있는 팀은 아까 말씀드린 조병현이 있는 SSG.
네.
SSG.
예, SSG를 좀 꼽고 싶고요. 삼성도 김재윤 선수가 최근 컨디션이 굉장히
네.
맞아요.
맞아요.
좋아요.
네.
예, 어제는 안 나왔는데 김재윤 선수가 지금 가장 이 중요한 시기에 페이스가
네.
많이 올라왔어요.
올라왔다는 점은 호재라고 봅니다.
맞아요.
구속 자체가 올라왔으니까요, 지금. 그래서 SSG, 삼성, 예, 저는 그래도 지금 이 중요한 상황에서 우리는 그래도 세이브 상황을 이겨낼 수 있어. 이런 자신감이 좀 있는 팀이 아닌가, 예, 그런 생각이 드네요.
조금 그렇다면 좀 걱정이 좀 많이 되는 팀은 어디세요?
또 아까 나온 그 팀이죠.
지금 이제 네.
기아.
기아.
예.
기아.
예.
기아와 NC.
NC.
NC도
NC가 물론 이거는
NC.
예.
그 류진욱 선수의 뿐만 아니라 이 최근 경기 NC의 이제 불펜 가동이 빨라졌거든요.
음. 맞아요.
네.
예.
선발이 길게 못 던져서 그래요.
선발이 길게 못하니, 예, 맞아요.
네, 토종 선발 나오면은 거의 뭐 3, 4회부터 불펜 나와야
네.
예.
돼요.
그리고 불펜이 한 경기에 거의 6명, 7명씩 지금 매
음.
네.
경기 지금 나오고 있어서 그것도 결국 류진욱 선수까지 지금 피로도가 갈 거라고 보여져서 그리고 또 NC가 경기가 제일 많이 남았잖아요.
음. 제일 많이 나왔어.
맞아요.
네.
그러니까 이게 좀 뭐 여러 가지로 찬반 논란이 있는데, 그러니까 이 시기에
예. 음.
음.
경기 수가 많이 남은 게 좋냐, 적게
예.
아, 네.
남은 게 좋냐, 이거에 대해서는 참 여러 가지 의견이 있어요.
음.
물론 많이 남은 게 좋은 이유는 자력으로 그만큼 많은
그쵸.
그렇죠.
경기를 승리할 수 있으니까 좋다고 하는데, 적은 경기가 좋다고 하는 쪽도 많이 있어요.
가능성이 있죠.
왜냐하면 경기가 적으면 그만큼 불펜에 대한 소모 부담이 줄어든다.
맞아요. 쉬었다가.
그렇죠.
맞아요.
그리고 이른바 선발 투수도 좋은 선수들을 이렇게 투입할 수
음.
골라서 낼 수 있죠.
있고 필승조의 연투도 줄어들고,
그렇죠.
음.
그래서 한 경기 한 경기에 대한 집중도도 높다.
네.
그래가지고 이거는 뭐 사실 결과론 같아요. 결과론 같긴 하지만 지금 NC 상황에서 봤을 때 만약에 NC가 선발 로테이션이 좀 균등하게 좋다면은
음.
네.
나쁘지 않아요. 경기
맞아요.
음.
수가 많은 게.
네.
근데 아무리 봐도 NC는 외국인 투수에 대한 의존도도 높고 토종 선발 투수에 대한 좀 약점도 있어요.
그렇죠. 음.
그러다 보니까 좀 험난해 보이거든요.
네.
예.
굉장히 그래서 저는 불펜의 과부하가 이 남은 경기 수에 비례하면 좀 약간 힘들지 않을까.
음. 네. 결국 마무리가 이번 가을 야구의 팀의 운명을 결정을 할 것 같습니다.
네.
어떤 선수가 탄탄하게 팀의 승리를 지킬지 계속해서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